주시고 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그들을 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여 하나님 그들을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마음을 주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은혜를 채워주시고 가운데 가진 자들 주께서 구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구하고 그들을 그들의 은혜를 하신 아버지 또 부활을 구원하고 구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신 아버지 주님만이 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구하신 아버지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 길에서 방황하는 자들이 있어요. 주님 앞에 주님의 그 십자가에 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보시고 그 성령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간주에 처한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하나님 빛을, 빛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형제와 사랑을 보여주시고 입술에 주님 합당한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그들의 마음을 아버지 어루만지시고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크신 사랑을 받은 자들 각 처소에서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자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사명을 주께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특별히 아버지 각 나라에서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주여 고난과 그러한 모든 어려움에서 그 주님의 말씀하신 대로 재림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 선교사님 주께서 돌봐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인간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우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은혜와 언약 하나님.
우리 찬송 오백십육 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육 절부터 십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장 육 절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십삼 장부터요. 우리 이, 아주 이 이방 선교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안디옥 교회의 이제 지도자들이 두 사람, 바나바와 사울을 이제 선교사로 파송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이제 나가서 우리 여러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어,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이제 전하는 중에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그 소아시아 지방에 복음을 전하거든요. 예.
이쪽이 이제 여기가 이스라엘이고요. 안디옥 교회가 여기 있어요. 여기서 이제 선교사를 파송해서 이제 이 지역에 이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이제 이쪽을 저 소아시아라고 그래요. 아시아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아시아 그러면 이제 그 뭐 여기 인도라든지 뭐 베트남, 라오스, 뭐 일본, 한국, 중국 이런 쪽을 이제 아시아라고 하잖아요. 그 당시에 이제 여기를 이제 아시아라고 이제 했는데 거기에 이제 복음을 이제 전하다가 이제 전하다가 보니까 이제 이 이쪽에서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자꾸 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성경 이제 육 절에 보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서 무시아 앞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하죠. 브루기아, 갈라디아 땅을 지나서 이제 무시아 앞에 이르렀는데 이제 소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니까 이제 바울 사도하고 이제 일행들이 이쪽으로 그러면 가서 전하라고 하는가 보다 하고 이제 비두니아라고 가, 비두니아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쪽에도 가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천상 여기서 못하게 하시고 저쪽에도 못하게 하시니까 여기 이제 항구, 드로아 항구라고 하는 곳에 이제 내려가서 거기서 이제 자는데 이제 구 절 말씀에 보면 밤에 자다가 환상이 바울에게 보입니다. 어떤 환상이 보이냐면 이 마게도냐 사람, 이쪽에 이제 바다 건너 마게도냐 사람이죠. 여기 지금은 그리스고요. 어, 이제 유럽이죠. 여기는 이제 중동 땅이고 이제 여기는 그 이제 유럽 지역인데 이제 그 마게도냐 사람 한 사람이 이 바울 사도를 이제 향해서 어, 이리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라 하고 이제 손짓을 하고 부르는 것을 이제 환상 중에 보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 환상을 어떻게 이제 해석을 했냐면 십 절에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이제 바울과 이제 복음 전하는 이제 일행이죠. 여기는 이제 우리가라고 써 있으니까 누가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가복 이제 누가복음 사도행전을 쓸 때 우리가라고 할 때는 이제 누가도 거기 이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곧 마게도냐를 떠나기를 힘썼다. 마게도냐로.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마게도냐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어요. 아, 하나님이 저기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구나 하는 걸 이제 깨닫고 그래서 이제 항구에서 배를 타고 마게도냐로 이제 건너간 거예요. 유럽으로 건너간, 건너간 거죠. 거기 가서 이제 십일 절에 보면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아볼리로 하고 거기서 빌립보 성에 이르렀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루디아라고 하는 이제 옷감 이제 사업하는 사람이 이제 예수님을 믿게, 믿게 되고 그 가족들이 예수님을 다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고, 또 빌립보 감옥에 이제 갇혔다가 그 감옥의 간수도 예수 믿고 그 집도 전체 우리 세례를 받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유럽 선교가 이제 시작된 거죠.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우리가 교훈을 받게 되는데, 하나는 말이죠. 우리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 그런 것이죠. 어, 바울 사도는 이쪽에서 더 많이 곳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지만, 하나님은 그거보다 이제 많은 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으니까 이제 유럽 지역으로 건너가서 거기서 더 많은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고 구원 얻게 하라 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생각이요 뜻이었어요. 그죠? 이제 그 뜻에 따라서 이제 바울 사도가 이 유럽에 건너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고요. 이 마게도냐 여러 지역에 다니고 나중에는 이제 또 로마로 호송이 돼서 거기서도 이제 복음을 전하고 이제 그랬죠. 어, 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과 다를 때가 많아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보다 훨씬 더 높고 더 옳아요. 그래서 이제 이사야 오십오 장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의 생각은 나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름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고 말씀하시고, 어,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다른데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좋고 높고 옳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자꾸 우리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이 뭘 원하시나 하는 거 생각하면서 그 뜻을 따르고 선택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 이 만약에 바울 사도가 죽을 때까지 이 정도에서 막 복음을 전했다면 유럽으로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그러면 나중에 이제 유럽으로 복음이 전해지고 또 미주 대륙으로 가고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달되기 어려웠을지 몰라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왜 성경을 읽어요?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요, 하나님의 길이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하나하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길이 뭔가, 하나님의 뜻이 뭔가 하는 걸 살피고 그 뜻을 선택하면서 갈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생애가, 생애가 되는 것이죠. 또, 또 하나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교훈받게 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하는 것 알게 됩니다. 환상 중에 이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바울 사도에게 청하는 거죠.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바울 사도 일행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를 도와달라 이렇게 말할 때 뭘 도와달라는 거겠어요? 우리, 우리 가난하니까 좀 돈 좀 보태달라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아, 우리 병 걸렸으니까 우리 병 좀 낫게 해달라, 그렇게 도와달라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죠? 이, 이 환상은 우리를 도와달라 하고 말하는데 그게 뭐냐면 바울사도요, 우리에게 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시오. 그게 우리를 돕는 것입니다 하고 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어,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정말 그 사람을 돕는 거다 하는 거 여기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뭐 가난한 사람들에게 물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거, 그거 돕는 거죠. 또 아픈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또 병원에 데리고 가고 고쳐주는 거, 그거 돕는 거죠. 또 마음이 상한 사람 위로해 주는 거, 그거 돕는 거죠. 여러 가지 돕는 것들이 있잖아요. 무슨 홍수가 났을 때 우리 성금을 내고 헌금을 가지고 뭐 지원하면서 그들이 다시 일어나게 하는 거, 하는 거, 그거 다 돕는 거지만 정말 사람을 돕는 게 복음 전해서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지옥에서 벗어나서 천국 가게 하는 거, 하나님을 만나고 이 인생이 변화되게 하는 거, 그것이야말로 사람을 정말 돕는 거지, 돕는 거라는 사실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 이 우리 시월 마지막 주일날 우리 교회에서 우리 새신자 초청하면서 우리 기도하고 있는데, 아, 이번에 이 사람들 내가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 전하고 하나님 앞으로 데려오는데 쓰임 받아야 되겠다. 그것이 정말 그 사람을 돕는 거다. 우리 사람이 죽으면 그냥, 그냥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가는 거잖아요. 어, 그 사람 그 지옥길 막고 어, 하나님 알게 하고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메시아를 자기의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사람이 천국 가게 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사람을 위한 가장 큰 공헌이고 정말 그 사람을 돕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도 정말 그것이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을 돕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확신하고서 우리 하나님, 우리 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우리 예수님 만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지옥길에서 벗어나서 생명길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서 또 복음 전할 기회 되면 또 그런 기회 만들어서 복음 전해서 사람을 구원하는데 우리 다 쓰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오늘 이 아침에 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보다 높고 하늘의 길은 하늘이 땅보다 높은, 높은 것처럼 우리, 하, 우리 하나님의 길도 우리의 길보다 더 높다는 사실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람을 참으로 돕는 것, 복음 전해서 우리 사람 구원하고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 알게 하시고, 그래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 정말 이 가을에 우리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우리 기회를 만들어서 우리 그들에게 도전하고 복음 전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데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우리 새신자 초청 주일을 이제 생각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어, 우리 기도에 나온 새벽 기도 하시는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하느님 아버지, 주의 복된 주의.